자, 반갑습니다. 아둘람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이 아둘람 기도회는 여러분과 저와 예배드리는 시간도 맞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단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시간, 금요일날 저녁 9시 이 한 시간만큼은 온전하게 하나님과 여러분의 시간, 장소 또는 기도의 자리를 만드셔서 평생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뎌지지 않도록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함께 야고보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조용히 읽으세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자, 반갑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욕심을 버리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욕심을 버리라. <laughs> 그렇다고 우리가 다 욕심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가운데 은연중에 있는 욕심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린 시절 보셨던 동화나 드라마를 기억하십니까? 흥부전의 놀부, 그리고 백설공주의 왕비, 심청전의 뺑덕어멈. 이 캐릭터들의 공통점이 뭐죠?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 네, 바로 욕심쟁이였습니다. 이들은 아주 명확하게 욕심의 화신으로 묘사되었고 결국엔 그 욕심 때문에 망하는 모습을 보여준 사람들, 대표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요즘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어떤가요? 욕심쟁이라는 캐릭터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욕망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인물들이 멋지게 그려지고 욕망이 타당한 권리로 둔갑하여 나타나기도 합니다. 때론 그런 모습이 성공의 비결이나 열정으로 미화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포스터들, 영화들이 참 재밌는 영화들이긴 한데 한쪽은 그 가난을 타당화, 정당화해가지고 내가 얻고자 하는 욕심이 정당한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영화이고, 또 하나는 돈에 대한 탐욕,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나온 그 영화는 그 사람이 돈에 대한 탐욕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갈망하는데 성공을 이룬다, 뭐 하여튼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공의 비결 열정으로 요즘 미화되는 것이 당연시되고 있습니다. 욕심을 내야지 성공한다. 더 가지라는 욕심이 없으면 발전이 없다는 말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도 그러지 않나요? 뭔가를 재능이 있으면은 야, 욕심 좀 내. 좀 욕심을 가져야지 라고 이야기하는데, 하지만 성경은 오늘도 변함없이 선언합니다. 욕심이란 단어에 조금 집중해 보시죠. 욕심의 결과는 예나 지금이나 성경은 동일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욕심쟁이를 비난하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을지는 몰라도 욕심이 가져오는 결과는 여전히 치명적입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욕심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에피투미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뭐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단어는 단순한 바람이나 소망이 아니라 강렬한 열망, 통제되지 않는 갈망을 의미합니다. 마치 배고픈 사람이 음식을 보고 침 흘리면서 어떻게든지 그것을 얻고자 하는 강렬한 충동과도 같은 거죠. 야고보서는 이 욕심의 진행 과정을 마치 질병의 진행처럼 묘사합니다. 네 가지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미혹됨, 욕심에 끌려 정신이 흐려지는 단계. 두 번째는 그 욕심이 잉태하여 욕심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죄를 짓게 됩니다. 행동으로 나타나는 단계입니다. 욕심이 자라나서 죄가 됐더라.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 사망입니다. 최종적인 파멸의 단계지요. 성경은 이것을 시대가 바뀌었다고 바꿔주지 않습니다. 욕심은 결론은 사망이야, 이렇게 이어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행 과정과도 비슷하지 않나요? 처음에는 증상이 없다가 미혹이지요. 몸 안에 바이러스가 증식하고 잉태, 병이 발현되면 죄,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에게 발현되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우리 안에서 작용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현대인들의 다양한 욕심의 유형들, 우리가 갖고 있는 욕심의 유형들, 그 정체들을 좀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사회는 다양한 형태의 욕심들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또 이를 잘 정의해 놨어요. 몇 가지 대표적인 유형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소유욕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골룸을 기억하시나요?
My precious, 나의 보물이라면서 반지에 집착하는 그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새 스마트폰, 명품 가방, 더 큰 집, 물질에 대한 끝없는 갈망은 현대인의 가장 흔한 욕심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아 라고 얘기하지만 은연중에 바라는 바가 있지 않은가 돌아보시죠. 소유욕이라는 욕심입니다. 둘째, 인정욕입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에는 우리는 좋아요, 팔로워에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 게시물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을까 그거 보고 실망하면 또 보지도 않고 <laughs> 많으면 기분 좋아지기도 하고 이런 걸 확인하는 습관 혹시 여러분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인정욕은 우리의 자존감과 행복을 타인의 반응에 종속시키는 위험한 욕심입니다. 남들이 좋아요 해주면은 내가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그 욕심, 그것을 충족시키는 게 이게 참 위험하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아쉬운 안타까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남들이 좋아해 주지 않으면 나는 인정받지 못한 사람처럼 사니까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공욕입니다. 더 높은 직위, 더 많은 성과, 더 대단한 업적. 이런 성공에 대한 집착은 종종 번아웃 증후군으로도 나타납니다. 마라톤에서 결승선을 지나쳐 계속 달리는 것처럼 우리는 멈추지 못하고 끝없이 달리다 쓰러지곤 합니다. 이와 같이 성공욕, 성공을 향해 열심을 다하는 건 참 좋지만 끊임없는 성공을 갈망하는 것, 이것도 욕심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완벽욕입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는 잘 몰라서 완벽욕이라고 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관념, 이런 강박은요, 많은 현대인들을 괴롭히는 욕심 중에 하나입니다. 완벽해야 돼, 완벽주의자여야 돼, 완벽한 부모, 완벽한 배우자, 완벽한 직원이 되려는 욕심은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결국 실패와 좌절감만 남겨버립니다. 이런 것도 우리의 삶에도 조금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녀들이 조금 더 완벽했으면, 자녀들의 길이 조금 더 완벽했으면, 조금 더 확신했으면, 확신에 차 있으면 하는 마음 가운데 자녀들을 다그치기도 하잖아요. 그와 같은 욕심들이 이렇게 발현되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통제욕입니다. 모든 상황과 사람을 통제하려는 욕망은 관계를 파괴합니다. 요즘에 그와 같은 욕망에 대해서 이름이 붙여졌죠. 가스라이팅. 내 방식대로 해야 돼 라는 생각은 가정과 직장에서 많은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맞죠? 교회 내에서도 좀 싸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통제하려는 그와 같은 모습들이 보일 때가 간혹 있어요. 그럴 때는 그분들이 물론 기도함으로써 자신을 절제하고 잘 조절하지만 혹시 우리가 그 불쑥불쑥 나타나는 이와 같은 욕심들이 우리의 관계들을 무너뜨리지 않는가 생각을 해보시죠. 혹시 이 다섯 가지 욕심 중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사실 우리는 이러한 욕심들과 날마다 싸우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싸우며 절제하며 말씀으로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원하는 마음이 다 욕심입니까? 라는 질문이죠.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 바람, 이런 것들도 모두 버려야 할 욕심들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욕심과 건강한 소망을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온갖 좋은 은사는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내려오나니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하네요. 건강한 소망과 욕심의 차이가 그럼 무엇일까요? 건강한 소망, 하나님 주시는 소망과 욕심의 차이가 무엇일까? 한번 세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해 보니까 첫 번째, 건강한 소망은 출처부터가 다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건강한 소망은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의 욕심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으로부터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부터 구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인가 아니면 내 이기심에서부터 솟아나는 욕심인가 생각해 보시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향 자체가 다릅니다. 건강한 소망은 하나님과 이웃을 향합니다. 반면에 욕심은 오직 나만을 위합니다. 오직 내 가족과 내 안위만을 바라보는 것이 곧 욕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한 소망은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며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세 번째, 욕심의 결과가 다릅니다. 건강한 소망은 생명과 기쁨을 가져옵니다. 소망을 품는다면 곧 우리 삶에 있어서 기쁨이며 채워지지 않아도 만족이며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욕심은 결과 자체가 달라서 마지막에 끝에는 사망이 됩니다. 우리 영도 죽고 우리 육도 죽게 되는 안타까운 길로 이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쉬운 예를요. 들어보면 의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나는 뭐가 되지? 의사가 돼야지. 왜? 이것이 남들보다 높은 지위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욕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섬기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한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과 갖고 있는 것들 어떠세요? 소망인가요? 욕심인가요? 구분이 조금 되실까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안에 욕심을 버릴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몇 가지 실천적인 방법을 나누고 싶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욕심의 패턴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아, 나는 어떤 유형의 욕심에 취약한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식탐에 좀 약한 것 같아요. 맛있는 걸 보면은 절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듭니다. 우선 먹고 봐야 돼요. 이런 것들이 제 몸을 좀 이렇게 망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욕심에 대해서 좀 정직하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욕심은 자기 정체가 드러나면 약해지는 것 같아요. 무언가를 생각하다가 이것이 욕심임이 드러나면은 내 자신이 절제하려고 하고 내가 들었던 말씀들이 자꾸 나를 간섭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욕심들은 정체를 숨긴 채 내 안에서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체가 드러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다가 하늘로부터 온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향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은 이것은 곧 내 욕심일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을 하면서 그것들의 절제와 싹을 자르는 그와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면 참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감사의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더 가지려는 욕심을 약화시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을 막 떠올려 보세요. 제가 여기다 숙제를 내려고 했습니다. 한 3가지씩 떠올려 보세요 하려고 했는데 그러지 마시고 감사의 기도 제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감사는 욕심에 대한 최고의 백신입니다. 감사함으로 욕심을 물리쳐 보십시오. 셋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보십시오. 우리의 빈 마음은 쉽게 욕심으로 채워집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울 때에 욕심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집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말씀을 묵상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나의 빈자리가 말씀으로 채워지다 보면 욕심이 틈탈 자리가 없어지지 않을까, 그와 같은 생각을 해봅니다. 넷째, 나눔을 실천하세요. 주는 행위는 욕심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서 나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지요. 시간, 재능, 물질, 무엇이든지 나눌 때의 욕심의 사슬이 끊어집니다. 재미있는 실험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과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진들은 돈과 행복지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재밌어서 찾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한 연구 중에 하나가 참가자 사람들에게 $5부터 $20까지 주고 자신을 위해 쓰던지 타인을 위해 쓰던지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타인을 위해서 쓴 사람들이 더 큰 행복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욕심을 내서 가질 때보다 나눌 때 우리는 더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증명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나눌 때에 또 다른 사람과 함께할 때에 우리는 조금 욕심을 버릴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자, 이제 결론입니다. 욕심을 버린 자의 자리에 채워지는 것이 무엇인가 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욕심의 유혹을 이겨내고 시험을 참는 자에게는 무엇이 약속되어 있습니까? 바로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욕심은 사망으로 이끌지만 욕심을 버리면 생명으로 채워집니다. 사랑하는 아둘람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를 진정으로 채우는 것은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온전하게 채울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다오 다오 해봤자 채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사랑밖에 없습니다. 더 많이 가진다 해서 우리의 마음의 빈 공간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빈 공간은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모래성을 쌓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아이들은 더 높은 모래성을 쌓으려고 애쓰지만 파도가 밀려오면 모든 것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우리가 쌓아놓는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쌓아올린 것들은 언젠가 파도에 휩쓸려갈 모래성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쌓는 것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때에 우리의 삶은 어떤 폭풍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자신의 욕심을 바라보고 그것을 내려놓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욕심을 버린 자리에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으로 채워주시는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는 자리로 나가려고 합니다.